안녕하세요. 여기는 다카마스입니다. 영상이 좀 늦었죠?
이게 뭔가 그 호박 무늬 아닌가? 저 배?
미안해요.
동글동글한 거?
아무튼 오늘은 다카마스의 슈퍼 관광지를 여행합니다.
와 이리 좋노?
오늘 여행은 딱히 재미가 없으니까 제가 설명을 후루루 해드리겠습니다.
Hi, Bicycle.
나오시마라는 섬입니다. 또 현금이 없습니다.
1,000원. Cash only?
Cash only.
오케이, I'll be back. 조금 문제가 있는데 cash가 없습니다. 제가 또. 아하, 나는 왜 항상 cash가 없는 것인가.
그리고 좀 항구 주변을 맴돌다 보니까 무슨 버스 한 대가 거의 출발 직전이더라고요.
버스는 또 없지? 버스 그래도 있네. 버스 그럼 타볼까?
어딜 가는지는 모르지만 어차피 뭐 다른 거 탈 것도 없고 그냥 탑니다.
그냥 타봐? 어디 가는 건지 모르겠다.
나오시마는 건축가 안도 타다오와 점박이 호박으로 유명한 아티스트 야오이 기축으로 섬 전체가 미술관, 박물관인 관광지입니다. 저도 나름 제일 유명한 지중미술관을 예약해서 왔는데 그것 말고는 알아본 게 없어가지고 예약 시간까지 뭘 해야 될지 사실 모르겠어요.
저는 여기 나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
양옥집 같은데 하얀색 차량 보이세요? 저기가 바로 티켓 센터예요. 그다음 티켓을 사시고 이렇게 걸어.
근데 뭐 티켓을 사라고?
그래서 티켓을 사러 왔는데
프로젝트 all included this all everything.
뭔가 비싸고 복잡하더라고요.
Separate. How much?
그래서 안 갔습니다.
거기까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온 게 아니라 가지고 돈도 없고. 왜? 이거 좀 봐봐라. 너무 귀여워. 과연 예술의 도시는 예술의 도시다.
걷다가 바다도 보고 또 맞은편에 섬도 보고
이 뭐야? 춘 무섭다. 고령의 노인은 어렵다 이 말인가?
어떤 언덕 위에 신사가 있었는데
가보지 말까? 계단이 너무 가파라.
가려다가 말고
안 갈래?
밥이나 먹습니다. 메뉴는 또 우동입니다. 맛은 그냥 그랬어요. 그리고 이제 예약한 시간이 다 돼가가지고 버스를 타고 이동합니다. 관광지라 그런지 주요 스팟을 순환하는 버스가 있었는데
갑자기 종점이라고 내려라 가지고 중간에 내려오는데 뭐야? 셔틀버스가 어디 있는 거야? 뭔 셔틀버스?
지중미술관까지 가려면 중간에 셔틀버스로 갈아타야 한다는데
거짓말. 나 1시에 예약했는데 프리 셔틀버스가 1시에 있다고?
이제 셔틀이 없더라고요.
아니,
이 미술관은 늦으면 입장이 불가라서 조금 큰일 났습니다.
잠깐만. 나 여기서 걸어가게 생겼는데?
그래서 걸어갑니다.
아, 여기부터 왔어야 됐네.
걸어서 35분 걸림.
아무튼 여러분, 저같이 대책 없이 오실 분들 아시면 좋은 게,
나오시마는 동선을 잘 짜셔야 합니다. 버스랑 셔틀 시간도 잘 보시고요.
같아.
그리고 가는 길에 노란 호박 랜드마크를 볼 수 있었습니다.
요거 사진 찍을 수 있겠다. 노랑 호박. 여기까지 안 와도 되죠? 다들 노란 호박에서 사진 찍느라고 저렇게 줄을 섰구만. 난 줄 안 쓸 거니까 여기서 찍어야겠다. 오케이, 찍었어.
아까 그 마을에서 어쩌다 보니까 버스를 좀 일찍 타고 온 거였는데
와, 나 아까 그러면은 12시 46분 거 탔으면 못 왔네.
좀 늦은 거 탔으면 미술관 근처도 못 가고 입장료를 날릴 뻔했습니다.
아찔하구만. 아찔해. 하여튼 요 유명한 호박. 평화로워요. 치추 뮤지엄. 어딨어, 어딨어. 도대체 어딨어. 근데 제가 지금 시간이 없어서 1시 예약인데 지금 25분 남았거든요. 근데 걸어서 35분 간다고 돼 있으니까 제가 시간 단축을 좀 해야 돼요. 그리고 심지어 지금 이 길도 구글맵이 알려준 길이랑 달라가지고 여기서 헤맸다 그러면 그냥 못 보는겨.
지금 가고 있는 지중미술관은 예약하기도 빡세고 입장료도 비쌉니다.
날리는겨.
안도 타다오의 건축물이고 안에 모네의 수련을 볼 수 있다고 해요.
아까 전에 또 한국 분들 계셔가지고 여쭤봤는데 한참 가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. 아이고, 나.
아무튼 그래서 엄청나게 빨리빨리 걸어갔습니다. 2분 남기고 결국 도착.
티켓 센터. 아, 1 p.m.? 1 p.m. Okay, please go. 아, Please go through the garden. Very much.
그런데 입구만 촬영이 가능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것도 못 찍었어요.
관람을 다 마쳤습니다. 요 앞에는 촬영이 되길래 여기만 조금 찍어볼까요? 되겠다. 사람들 너무 많이 나온다. 나랑 다르게 아까 나 있을 때 아무도 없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많이 나오네.
하여튼 그 고생을 해서 올 가치가 있었던 미술관이었습니다. 기회가 되신다면 한 번쯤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.
나 이 꽃이 너무 신기한데 이게 다 혹시 파우더인가?
아무튼 이제는 그 바로 옆에 이우환 갤러리가 있길래 들러봤습니다.
우리나라 작가는 물방울 작가인 것 같네. 아닌데.
개방인데? 누구더라? 하여튼 뭐.
이유한 갤러리도 안도 타다오의 작품입니다.
아니 왜 여기를 일찍 오는지 알겠다. 왜냐면 여기를 다들 일찍 오신다. 오, 목소리 울리는 거 봐. 이 조명 햇살을 이용한 건축물이다 보니까 아침에 와서 딱 쨍할 때 딱 봐야 멋있을 것 같아요.
아무튼 또 갤러리 관광을 했습니다. 그런데 너무 어려운 현대미술의 미학이었어요.
막 점이 이렇게 찍혀있고
나오면 이런 조형물들을 볼 수 있습니다.
멋있어요.
돌아가는 길도 쉽지 않아요. 왜냐면 온 길을 그대로 돌아가가지고 버스를 타야 한답니다. 이거는 세븐일레븐 과자인데 진짜 맛있어요.
귀여워.
버스를 눈앞에서 놓쳤습니다. 다음 버스는 30분 뒤에 온대요.
여기 11시에 와가지고 10시 배 타고 11시에 와가지고 지금 거의 6시간을 있다가 가네요. 섬에서 이렇게 하루 종일 있을 생각은 없었는데 너무 넓어가지고 동선이 뭐 그렇게 되네요. 어쩔 수 없이.
아무튼 이렇게 여행을 마무리합니다.
눈을 못 뜨겠어요.
오늘의 교훈. 지갑을 잘 챙기자. 그럼 이만 끝! 마지막에 스시 또 먹음.